앞서 충남 서천군 장항읍 신항 항에서 인근에 정박된 바지선 때문에 물길이 막혀 어민들이 생업에 위협을 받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하지만 50m가량의 배가 물길을 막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상반된 입장이 나왔습니다. 바지선 업체 측은 바지선이 움직이면서 배가 다니기 쉬워졌다며 오히려 바지선에 고마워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토사퇴적 문제, 과연 누가 주범일까요? 앵커리포트입니다. 충남 서천군 장항읍 신항 항은 지난 2019년 정부지원금 430억 원으로 마련됐습니다. 하지만 준공 당시부터 불편의 목소리가 하나둘 제기되어 왔는데요. 지난달 21일 인근에 정박된 바지선 때문에 토사가 쌓여 물길이 막힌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저것이 이제 둑이나 다름없잖아요. 물길을 막아버리니까 이 토사가 쌓여가지고 이 항로가 소멸돼 버리는 거예요.
이에 서천군청이 문제의 진위를 확인하기 위해 바지선 업체 측과 이야기를 나눈 결과 제보자의 입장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바지선이랑 문제가 없는 거고 오히려 바지선은 움직이면서 배가 왔다 갔다 하기 더 오히려 수월하게 해주지 물길을 막는다거나 뭐 하는 건 없다. 오히려 고마워해야 해야 되는데 뭘 모르고 말씀하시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바지선 업체 측은 200에서 300m 정도의 물길을 50m가량의 배가 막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하류 쪽에 쌓여야 되는데 하류 쪽은 더 깊고 여러 가지 전황으로 봤을 적에는 바지선으로 오는 문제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상반된 입장이 충돌하는 가운데 이들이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문제는 준설 작업이 무의미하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준설 작업을 해도 토사가 많아서 그대로 또 바로 들어온다며 해결점을 찾기 어려운 토사 퇴적 문제의 심각성을 전했습니다. 현재 장항읍 신물양장은 군산지방해양수산청 관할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준설 작업 또한 군산청에서 맡고 있는데요. 군산청은 신물양장의 경우 지난 10월 준설 작업을 마쳤다고 전했지만 불과 5개월 만에 어업을 이어갈 수 없을 정도의 토사가 다시 쌓였습니다. 이에 대해 군산지방해양수산청은 준설 작업은 5월에서 10월 사이에 이루어진다며 현재 올해 준설 작업을 위한 설계 작업이 진행 중이며 발주하고 착공하면 5월쯤 시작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어민들을 위해 만들어진 이곳, 과연 진정으로 어민들을 위한 곳이 맞는지 문제 해결을 위한 빠른 대처가 필요해 보입니다. SBN 뉴스 이지원입니다.